리스펙트 킥복싱입니다. 오늘은 펀치 커팅 콤보 세 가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른손 커팅을 더 많이 쓰니까 왼손부터 할게요. 자, 맨 처음에 잽을 턴 높이로 들어가 주시면 손을 내려서 커팅을 해주시고 앞다리 나오면서 어, 펀치까지 다시 한번 들어가면 빵까지 딱, 땅 이런 식으로 들어가 주시고 오른손도 마찬가지예요. 이 같은 라인에 있는 손으로 들어가 주시면 커팅. 포인트는 내릴 때는 그냥 손으로 내려주시고 나갈 때 앞쪽 무릎이 굽으면서 펀치까지 주시는 거예요. 들어갔을 때 딱, 다시 들어갔을 때 이렇게 해주시고 이 라운드 때는 조금 더 이어서 가실 거예요. 왼손부터 갑니다. 땅, 땅, 그 다음에 훅, 어퍼까지 한 번 더 갈게요. 땅. 반대 방향도 내려주고 훅 어퍼. 오른발 뒤꿈치 돌리면서 하나, 둘, 셋, 넷. 원투 그리고 원투 펀치도 섞어서 넣어주시면은 원투. 네, 아주 좋은 콤보가 있습니다. 자, 삼 라운드 때는 어, 반격하고 콤보를 세 가지를 넣어주실 거예요. up hook two로 가겠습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어퍼 two 훅. 뒷손이니까 스트레이트로 갈 거예요. 하나, 둘, 어퍼 two 훅. 다시 한 번만. 땅, 땅, up two 훅. 반대 방향도 갈게요. 다시 한 번. 다시 한 번. 천천히 다시. 오른손을 가면은 내려주시고, 하고 어퍼, 훅 two. 다시 한 번. 원투. 자, 세 개로 가요. 세 개. 땅, 땅, up two, 원투, 더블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